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내용 일치하지 않는 거였고 이천이십 학년도 육평 문제였습니다. 어려운 파트 아니니까 선지랑 대조하면서 빠르게 풀 수 있어야 되고요. 먼저 선지 내용에서 중요한 키워드 파악한 다음 올라올게. 우리 확인할 거. 일 번 가서 보니까 지금 묘사가 되고 있는 이 장소가 브리티시 콜롬비아 해안가 따라 위치하고 있는 건지 고유명사 있는 거 체크해 봐야겠죠? 올라가서 볼게요. 자, 제일 처음 가서 보니까 along the coast 바로 나와 있네. 뭘 따라서? 브리티시 콜롬비아 이 해안가 쭉 따라서 라고 한 다음에 lies 놓여있대. 그 뒤에 있는 a land of forest 이게 바로 주어 되겠죠. 도치된 구조였습니다. 앞에 지금 장소 부사구 나와가지고 도치된 건데 지금은 문법 시간 아니니까 해석 쭉 가면 돼. 브리티시 콜롬비아 해안가 쭉 따라서 놓여 있는데 땅에 놓여 있고 forest 수풀이죠. 녹색 그리고 또 반짝이는 파란색 수풀 놓여 있어. 근데 이 수풀이 진짜 이 전체적인 주제였던 Great Bear Rainforest인지 모르죠. 계속 가봐야 돼. 이렇게 놓여 있는데 바로 이 땅이 무엇이다? Great Bear Rainforest다. 정확히 나와 있네요. 그럼 얘를 합해서 일 번 근거로 본 다음에 맞구나 넘어가야겠죠. 맞는 이야기였고 그럼 계속 가볼게. 이 번에 체크할 거. 이 번 가서 보니까 또 한 개 고유명사 아이어랜드와 그리고 또 노바스코티아를 합친 크기이다. 그럼 크기까지 확인해야겠죠? 우리 아까 어디 있는지 봤고요. 그게 어디 있는지 나온 다음에 계속 가서 보니까 근데 그러한 rainforest라는 것은 measures, measure가 어떠한 크기가 이르다 이 뜻이고 measures 어떻게까지 이르는 거니 육 점 사 million 헥타르 크기에 이르고 있대. 그게 어떤 사이즈인지 나와 있죠? 대략 이런 사이즈야. 근데 어떤 사이즈? 아이어랜드 그리고 or 아니면 노바 스코티아 둘 중에 한 개의 사이즈래. 아, 그럼 아까 이번에 있던 아이어랜드와 노바 스코티아를 플러스 했다고 했는데 플러스가 아니고 뭐였어? or죠. 둘 중 하나의 크기. 두 개가 비슷한가 봐. 그 정도 사이즈래. 그러면 이 번 얘가 근거가 돼가지고 틀렸구나 알 수가 있겠죠? 합친 거 아니었습니다. 둘 중 하나의 크기. 시험장에선 답이구나 고르고 지나가도 오케이고 지금은 삼, 사, 오 빠르게 확인할게요. 삼 번에 우리 찾기 쉬운 거 여기 코모도 곰이 살고 있다. 바로 확인해야겠죠? 코모도 곰 어디 있는지. 자, 올라가서 보니 아까 장소와 크기 나왔고요. 그 다음 보니까 그것이 다양한 동물의 집이 될 수가 있는데 one of the 독특한 동물, 여기 살고 있는 동물 중 하나, 그것이 바로 정확히 나와 있죠? 코모도 곰이 있대. 나와 있네요. 여기 삼 번 근거 있으니까 맞구나 넘어가셔야 되고 그 다음 사 번 가서 확인해 보니 사 번 중요한 거 연어 확인해야겠죠? 연어가 이 지역 생태계 중요 역할인 건지. 그럼 연어가 어디 있나 올라갑시다. 아까 곰까지 봤었고 뭐 곰이 특이한 종류네 어쩌네 한 다음에 그 다음 문장 가서 보니까 salmon, 연어가 나왔죠. 연어가 또한 여기서 발견되고 있어. 근데 아직까지 그 얘기 안 나왔죠. 중요한 역할. 진짜 그런 건지 뒤에 보니까 그것들이 이때 그것들이 가리키는 거 앞에 나왔던 그렇지, salmon 되겠죠? 연어라는 것이 play a vital role, 중요한 역할을 해. 어디에서? 이 지역의 생태계에 있어서. 정확히 나와 있죠? 사 번 근거 여기 있구나. 체크하고 넘어가면 되고요. 그럼 마지막 끝에 오 번 갑시다. 오 번 가서 보니까 Western Red Cedar, 이런 것이 살고 있는 서식지래. 여기 고유명사 바로 올라가서 확인할게요. 이게 어디 있나 보니까 아까 연어 얘기 끝난 다음 바로 있네요. The Great Bear Forest라는 것이 또한 집인데 누구의 집이야? Western Red Cedar. 얘 뭔지 모를까봐 쉼표 뒤에 알려주고 있죠? 이건 바로 나무인데 어떤 나무인지 뒤에 또 blah blah 알려주고 있습니다. 수백 년 사는 그런 나무였어. 어쨌든 이 종류 뭔지 모른다 해도 얘가 이 지역에 사는 거 맞으니까 오 번도 맞구나 통과시켜야겠죠. 답 그래서 이 번의 합친 크기 아니고 둘 중 하나의 크기이다. 고르면 되겠습니다. 이 질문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